TV에 이름 마세요.
와, 시원이 오늘은 무슨 팬티 입었어? 시원이 아침에 쉬했어? 아직 안 했어?
응.
아, 안 했구나.
아빠 번개 싫어할 싫어했거든.
아, 변기 쉬하라 했는데 싫다 했어?
응.
아직 안 마려웠나 봐.
어제 코 파다가 피났잖아.
그래, 너 코딱지 파다가 피났잖아.
어, 맞아.
코딱지 코 세게 파면 안 되잖아, 그치? 뭐야, 주원아, 아빠 어디 갔어? 잘 잤어? <laughs> 에이, 좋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옴냠냠냠냠냠. 주원이는 통잠을 자고 있습니다. 보통 한 8시에서 8시 반 정도에 재우면 8시까지 안 깨고 자요. 그래서 저희가 8시에 그냥 깨워서 첫수를 하고 있거든요. 컬리 샛별 배송이 왔습니다. 요즘은 웬만하면 마트에 안 가고 인터넷으로 장을 보거든요. 그래야 제가 뭘 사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어떤 메뉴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확실하게 메모장에 표시를 해놓고 사기 때문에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 워낙 고물가 시대라서 이렇게 장 봤을 때 저는 9만 원대 후반 나왔거든요. 요즘 가을이 돼서 그런지 입맛이 싹 돌아가지고 요리하는 게 좀 재밌거든요. 그 사과 맛이 맛있어? 아니면 딸기 맛이 맛있어? 노란색?
응, 노란색이 맛있어.
아, 그렇구나. 시원아, 버스 타기 전에 쉬하고 가자. 일로 와봐. 어떻게 해야 되지? 바지 내리. 이제 나가면 유치원 버스 타야 돼서 버스에서는 쉬하면 안 돼. 알았지? 어, 일어나봐.
뭘 아직 안 해.
야, 쉬 안 했어? 가자. 시원이 등원합니다.
안녕, 바지에.
<laughs> 가자, 타자.
야, 빨리, 아이고, 지지, 아이고, 지지.
인스타에서 이미 보셨겠지만 시원이가 지금 배변 훈련을 시작했어요. 갑자기. <laughs> 지금 이거는 원래 기저귀함으로 쓰던 트롤리인데 여기 안에 팬티도 제가 넣어놓고 시원이한테 골라서 입으라고 하고 있거든요. 오늘이 시원이 배변 훈련 3일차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냐면 지난주 일요일날 어디 안 나가고 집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옷이랑 갈아입자 하면서 옷을 벗겼는데 요즘 애들 되게 옷 벗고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잖아요. 막 도망을 다니는 거예요. 재밌게 웃으면서. 에라이 냅두자 하고 그냥 냅두고 제 할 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시원이가 갑자기 쉬마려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기저귀를 안 입고 있으니까 자기가 당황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빨리 가자, 변기 가서 싸볼까 하니까 갑자기 응! 이래가지고 그 얼마 전에 변기에다가 시원이 아기 변기 설치했잖아요. 둘이 아기 변기. 그래서 거기 변기에 앉혀가지고 쉬를 했는데 진짜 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뭐지? <laughs> 이렇게 하고 시원아 오늘부터 우리 기저귀 말고 쉬해볼까 했는데 이제 마침 제가 코니 팬티를 준비해 놓은 게 있었어요. 두 장을 준비했었는데 그게 집에 있어서 그걸 입혔어요. 시원이가 팬티 입는다고 갑자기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팬티 입었다, 나는 누나야, 팬티 입은 누나야 막 이렇게 하면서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팬티 입고 그날만 변기에 4번 정도 쉬하고 바닥에 실수 한 번도 안 하고 그렇게 하고, 밤에도 사실은 팬티를 입고 잔다 했는데 제가 좀 이제 준비가 안 된 거죠. 침대에 방수유도 안 깔려있고 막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아 밤에 잘 때는 기저귀 입고 자자, 아직 우리가 연습이 많이 안 됐다 이렇게 설명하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팬티를 입혀달라고 하는 거죠. 팬티를 입히고 이제 어린이집 가려고 했는데 시원이한테 기저귀 입고 가자 했는데 팬티를 기어코 입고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딱 어린이집 가려고 신발장 앞에 선 순간 쉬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실수를 하고 이제 기저귀로 갈아입히고 부랴부랴 어린이집 보냈는데 어린이집에 선생님한테 이제 여벌옷이랑 팬티랑 챙겨가지고 보냈거든요. 배변 훈련을 갑자기 시작하게 됐다 말씀을 드리고 원에서 선생님이 가자마자 팬티로 갈아입혀 주신 거예요. 원에서도 4번 정도 쉬 변기에다 하고 실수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응가도 점심 먹고 마렵다 했는데 응가는 조금 무서운 마음이 들었는지 응가는 변기 말고 기저귀 하고 싶다 했나 봐요. 그래서 기저귀에다가 응가했다고 하고 집에 와서 이제 제가 또 바로 팬티로 갈아입히고 자기 전에는 반기저귀로 갈아입고 그냥 이렇게 하고 보내고 있어요 지금. 오늘은 등원버스 탈 때도 팬티 입고 간다 해서 제가 굳이 말리진 않았고 출발하기 전에 방금 그 쉬만 세워줬는데 잘 도착했나 봐요. 무사히 다행히. 제가 준비한 팬티가 저는 배변훈련 팬티를 안 샀어요. 그냥 일반 팬티를 샀거든요. 배변훈련 팬티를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 소변을 보는 데가 두툼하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뭐 약간 막아주는 용도인데 사실 소변을 보면 샌다고 하더라고요. 그 뭔가 이 소변이 나오는 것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냥 배변훈련 팬티를 사지 않았고 일반 팬티를 사고 바닥에 싸면은 그냥 나무라지 않고 바로바로 치워줄 생각으로 일반 팬티를 마련을 했습니다. 팬티는 사실 제가 재질이 좋은 걸 많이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코니를 5장을 샀거든요. 코니 팬티가 한 장이 만 얼마 하는데 진짜 좋아요. 재질이 완전 부들부들부들 하거든요. 시원이가 바로 엄마 나 아기상어 팬티 사줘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놈의 캐릭터. 근데 이제 쿠팡에 검색을 하니까 아기상어 팬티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기상어 팬티는 이게 여아용 팬티인데 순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앞에 막 캐릭터 그려진 것도 있고 해서 시원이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삼각 팬티고 건조기를 한번 돌렸거든요, 제가. 근데 그렇게 줄어들진 않는 것 같아요. 시원이가 아빠상어 팬티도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laughs> 이게 사실 라마용 팬티거든요. 라마용 팬티는 어떻게 생겼냐면 가운데에 절개선이 있어요. 조금 더 남자애들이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 남자애들이 여자의 팬티를 입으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여자애들이 남자의 팬티를 입으면 괜찮더라고요. 총 아기상어 팬티가 10장이고 코니 팬티 5장 이렇게 해서 15장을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밑으로 쉬아를 하면서 실수를 하니까 레깅스나 바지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여벌로. 그래서 어린이집에 챙겨보낼 생각으로 여벌 바지를 또 구입을 했는데 골지 레깅스를 구입을 했고, 이것도 급하게 사야 돼서 쿠팡으로 샀는데 바오밥 나무라고 하는 브랜드 거고 110 사이즈를 샀어요. 저는 건조기를 돌리기 때문에 이제 줄어들 생각으로 110 사이즈를 샀는데, 이런 꼴지 같은 거는 몸에 잘 붙어서 끝에를 이렇게 접어주면은 예쁘기도 하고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이런 골지 소재의 레깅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배변 훈련을 지금 3일차 해보면서 느낀 거는 엄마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시원이가 한 18개월에 뗄 줄 알았어요. 근데 왜냐면 그때도 쉬쉬쉬 하고 응가 응가 응가를 해가지고 저는 빨리 뗄 줄 알았는데 사실 그게 그냥 기초 단계예요. 그 정도 했다고 해서 뗄 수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은 팬티를 자기 혼자 벗고 입을 수 있는 정도의 손가락 소근육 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시원이도 벗는 건 잘했는데 입는 건 최근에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한번 애매하면 벗겨보세요. 저처럼 그냥 벗겨놔보고 혹시 애기가 쉬를 할 때 그냥 싸버리는지, 아니면은 뭔가 지금 어딘가 가야 될 것 같고 기저귀를 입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거를 한번 봐보시고 아이가 이제 좀 준비가 됐다 싶으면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엄청 이렇게 빨리 시킬 생각 없었고, 지금 뭐 저도 빠른 편도 아니고 진짜 빠른 애들은 두 돌 전에도 떼더라고요. 일단 떼면 엄마가 진짜 부지런해져야 되고, 저도 지금 시원이 데리고 하루 종일 화장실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계속 1시간? 30분에서 1시간마다 한 번씩 물어봐요. 시원이한테. 시원아 쉬 마려워? 쉬 마려우면 말해야 돼. 계속 이렇게 세뇌를 시키거든요. 말이 길어지는데 확실히 시원이는 그 아기 변기 있잖아요. 제가 처음에 준비했던 사운드 포티? 그거는 그냥 장난감이라고 생각하고 그 얼음 변기에 앉아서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두리 변기 커버를 이번에 정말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혼자서 오르락 내리락 할 거면 저는 사다리 변기를 추천을 해요. 지금 시원이는 사다리 변기가 아니고 그냥 일반 변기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 밑에 디딤대로 올라설 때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앞으로 뭔가 변기템을 더 사게 된다면 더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2400입니다. 보내려고? 나?
아, 진짜 뭔 놈의 인형이 이렇게 많은지. 오잉? 주원이가 일어나 있었네. 주원이는 낮잠이를 정말 잘 자요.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푹 잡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 <laughs> 천사예요. 느낌 좋지? 슈 따뜻해. 주원이 머리 감길 때는 무스텔라 뉴본 쓰고 있고. 붕다 붕다 붕다야.
여러분 보세요. 좀 더운 물로 목욕했다고 그새 이렇게 또 다 올라왔어요. 시원이는 진짜 안 그랬는데 애들마다 정말 체질이나 이런 피부 차이가 정말 큰지 주원이는 같은 배에서 나왔지만 이렇게 피부가 열이 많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집이 좀 덥고 밖에는 춥고 막 그러니까 이게 온도를 맞추기가 애매해가지고. 그래서 요즘 최근에 이거 발라주고 있거든요. 란시노에서 나오는 라놀린 크림이라고, 이거 유두보호 크림으로 되게 유명한 크림인데 이거 보습 필요한데 그냥 발라주면 되게 태열도 잘 가라앉는다고 해서 요즘 발라주고 있거든요. 이게 엄청 꾸덕한 제형이에요. 이렇게 바셀린을 녹여놓은 것 같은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얼굴에 발라놓으면 딱 달라붙어가지고 좋습니다. 튜브 형태로 돼 있어서 되게 바르기도 편하고 자주 보습을 안 해줘도 되니까 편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지. 연습해야 돼, 시원아. 아니, 주원아. <laughs> 헷갈려. 다리 이렇게 하고, 그렇지. 아, 운동해야지, 그래도. 아, 이게 안 잡고 있으면 옆으로 되집게 해버린다니까요. 아이고, 잘하네. 봐봐, 봐봐. 오샤. 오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니, 잠깐만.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너 왜 그렇게 귀여워, 주원아? 귀여우려고 태어난 거야? 어? 어, 뒤집어봐, 뒤집어봐. 지금은 3시 반이고요. 사실 주원이 수유텀으로 하면 조금 더 이따 먹여야 되는데 이제 곧 시원이가 하원을 하기 때문에 정신이 또 없을 예정이라서 미리 먹입니다. <laughs> 수유텀이 뭔가요? 둘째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지금 3시간 만에 분유를 먹게 됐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메롱 해봐, 주원아. 요즘 메롱 잘하잖아, 메롱. 시원이 하원하러 갑니다. <laughs> 잘 갔다 왔어?
응.
응. 선생님 인사하고 가자. 어.
까투리 맞다, 까투리.
까투리 봤어?
까투리.
진짜?
아.
집에 가자, 이제.
맛있다.
마트 가서 뭐 사게?
포즈만 아이스크림.
포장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응.
<laughs> 냠냠냠냠. 응? 모양 맞춰서 퍼즐 맞춰주세요. 시원이 이 과일들 중에 뭐가 제일 좋아? 엄마 딸기.
신다기.
아, 딸기 공주! <laughs> 붙여봐.
오랜도 먹을 거야, 오랜데.
졸려. 주원이 졸리다 눈 비빈다. 아, 해봐 이제. 이거 모아스 거 이번에 샀거든요. 근데 시원이가 혼자 손 씻기 너무 좋아요. 원래 이거 아이 깨끗해 눌러 쓰는 거 썼는데 시원이 혼자 펌프를 잘 못 눌러서 이게 자동 인식이거든요. 근데 딱 적당한 양만큼 나와서 시원이가 혼자 손 씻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핑크퐁크림이에요.
시원이는 변기에 쉬하는 거 이제 안 무서워?
아, 무서워.
조금 무서워?
꽃바지.
<laughs> 꽃받침 보라트.
사랑해요.
있어? 낮잠 3은 그래도 한 3, 40분? 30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5단계.
물 안 내려도 될 것 같아, 안 싸서. 오늘 시원이 저녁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짠!
맞아.
시원이 고기는 작은 거.
응, 맞아.
응, 누나랑 엄마 밥 먹어, 주원아. 여기서 구경해. 알았지? 우와, 오구 잘 먹네. 시원이가 봐주니까 주원이가 안 우네. 잘 앉아있네. 주원이는 뭐야, 너 옷을 막 빨고 있어. <gasps> 다 젖었네, 옷. 와우. 시원아, 무슨 밥을 뺏어 먹어, 아빠 밥을. <laughs> 진짜.
과자 먹었는데 밥 먹어?
자기 밥 다 먹고 또 뺏어 먹네.
친구야.
시원이는 이제 잘 때 돼가지고 기저귀로 갈아입었고요.
내가 뭘 제일 먼저네. 시소탈 친구 여기 붙어.
시원이 재우고 나왔고요. 이거 또 작성해가지고 면담하더라고요. 이거를 <laughs> 작성을 해야 합니다.
김밥,
응.
불불말 김밥.
시원이 등원합니다. 시원이 모자 엄청 귀엽다. 시원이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육포.
육포 좋아요?
응.
맛있어요? 어이, 악동.
자전거 조심해, 자전거.
자전거 조심해. 엄마한테 와. 맘마를 먹어봅시다. 주원아, 이거는 다른 분유야. 진짜 울긋불긋 난리야. 주원이 너무 안 먹었는데? 110밖에 안 먹었어요.
일단 당 충전 좀 하고. 첫 번째 택배는 코니에서 시켰어요. 코니에서 이제 2장, 3장 더 사서 총 5장이 있는 거거든요. 아, 코니 거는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 남자애들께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 있고, 어제 아기상어는 여기 가운데 절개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아, 오, 센스 있다. 남자애들 앞으로 소변을 보니까 안에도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다음 요거는 드타미에서 샀고요. 바라클라바인데 목도리로도 쓸 수 있고 후드로도 쓸 수 있고 바라클라바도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꼭 이런 브랜드는 제가 소개하면 너무 늦는다는 게 <laughs> 항상 먼저 주문을 받고 안 팔기 때문에 제가 베베소유를 정말 시원이 두 돌 전후로 해서 정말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여기가 가성비가 괜찮고 재질도 괜찮고 또 무엇보다 시원이랑 주원이를 같이 입히고 싶단 말이죠. 시원이 걸 주원이한테 물려주고 싶은데 약간 중성적인 옷을 사고 싶을 때 여기서 많이 삽니다. 시원이가 또 워낙에 장난꾸러기 스타일이라 치마를 못 사고 있어요, 요즘. <laughs> 베베소유도 원래는 S 사이즈를 계속 시키다가 지금 이번부터 M 사이즈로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컬러 버터 컬러고 겨울에는 아마 봄, 가을 옷도 같이 입힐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많이 사진 않을 거고 일단 이렇게만 사보고 좀 버텨보려고 합니다.
지하 2층입니다.
가자. 아기 다람쥐 또미.
또미, 아기의 또미.
시원아, 똑바로 서. 바닥에 앉으면 안 돼. 쉬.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아유, 쌀 뻔했네. 잘했다, 잘했다. 주원이랑 시원이랑 둘 다 마른 기침이 약간 있어서 감기약 처방받아갖고 이게 스테로이드 로션인데, 괜찮아 주원아. 이마에 난 게 약간 접촉성 피부염 같다고 하셔가지고 제 생각에는 모자를 씌워서 그럴까요? 그래서 일단 모자랑도 다 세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오트리빈 베이비예요. 이거 약간 생리식염수라서 코 막히거나 할 때 이거 뿌려주면 되게 좋더라고요. 시원이는 저녁 먹습니다. <laughs> 김밥?
김밥! 김밥! 주원아! <laughs> 주원아!
아까 팬은
시원이 등원합니다. 오늘은 도깨비 머리 했어요. 뭐라고?
나 마가로트 먹고 싶어.
오늘 어린이집 끝나면 엄마가 마가렛트 사줄게. 알았지? 잘 갔다 와. 응?
엄마.
저는 친구 만나러 왔습니다. 우리 주원이. 나 이렇게 프레첼 종류 많은 거 처음 봐.
주원아, 넌 밥 먹고 와.
아니, 여기가 되게 유명하더라고.
나도 친구 간 것만 본 것 같아.
집에 왔고요. 아니, 근데 리도맥스 바르니까 피부가 불긋불긋하고 한 게 좀 많이 가라앉은 거예요. 약간 아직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가라앉아가지고. 너무 귀여워. 사이즈. 시원이가 입어도 되겠다. 스테고사우루스, 프테라노돈, 트리케라톱스.
저번에는 여행 갈 때 통깨라 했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자동문 지나갈 때는 빨리 가야 된다고 했잖아. 아직 아직 타면 안 돼. 내리세요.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 <laughs> 아무 엘리베이터나 갑자기 타버리면 안 돼, 시원아. 다른 데로 갈 수도 있어. 이모가 이거 사줬어.
시간 따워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 어때, 맛이?
맛이 이상해.
이상해?
맛있다.
아, 맛있어. <laughs>
아빠가 이거 갖고 있을 때 먹는 거 아니고?
아, 알았어. 엄마가 갖고 있을게. 안 먹고.
이게 시원 기저귀 아니고 팬 집어.
맞아.
꾸라누도 더럼.
맞아, 보라 누나처럼. <laughs> 그 이뻐라.
꾸라누는 기저귀 안 되지.
맞아.
응.
누구만 기저귀 차지?
베베피.
맞아.
응.
<laughs> 주원이 배고픈가 봐. 아, 진짜 오늘 치킨 먹기로 했는데 남편이 늦게 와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은 이럴 때 기다리시나요? 먹으시나요?
손 와도 돼요?
응.
알았어요.
응.
네, 됐어.
응, 그렇지. 혼자 바지도 내릴 수 있어?
너무 못 내려.
이제 잘 건데요. 아, 좀 천천히 하려고 했더니 시원이가 밤기저귀로 안 갈아입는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팬티 입겠다고 해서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그러라고 했습니다. 오늘 밤에 분명 할 거예요, 여기. 분명 못 참고 많이 쉬를 할 것 같은데 그냥 빨래할 생각으로 방수요를. 이거는 예전에 시원이 신생아 때 샀던 거예요. 뮤라 방수요. 근데 이쪽 면이 약간 보풀이 많아서 제가 건조기를 많이 돌렸거든요. 목욕할 때 많이 써가지고. <laughs> 시원아, 오늘 처음으로 팬티 입고 자는 날이네.
응, 유미.
기분이 어때요?
차.
팬티 입고 있으니까 혹시 자다가 쉬야 마려우면 엄마한테 말해야 돼.
심어요.
진짜 마려워? 방금 갔다 왔잖아. 진짜로 마려운 거야?
응.
지금 갈까 화장실?
응.
얼른 가자.
아, 출발. <laughs> Good idea. 이렇게 애들 데리고 오기 정말 좋다고. 응. <laughs> 여기가 어디지? 귀여워. 아, 맛있겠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도 옛날에 너하고 오고 처음 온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네.
<laughs> 진짜 발 너무 쬐끔해.
음.
너무 예쁘다.
어머,
나 올해 핑크뮬리 처음 보네.
그래?
택배가 왔는데요. 지금 시원이가 소변 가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두리변기에서 휴대용 변기를 샀거든요. 엄청 컴팩트하네. 내 손바닥만 해, 사이즈가. 이게 3단으로 펴지면서 여기에 아기가 앉아가지고 뭐 고속도로나 이렇게 밖에 외출했을 때 아기 변기 없을 때 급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화장실 갔을 때는 사실 제가 시원이 안 와가지고 그냥 잠깐 누이면 되는데 이제 이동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마렵다고 하거나 그러면은 조금 어렵잖아요. 그냥 이거를 펴가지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다 피면 이렇게 3단으로 돼가지고 변기에 이제 이를 보고 나오면 되고, 여기에 이제 비닐을 끼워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면 비닐을 한 5장에서 10장 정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충분히 이제 주원이까지 쓸 생각으로 60장 추가로 구입을 했고, 이렇게 해서 비틀면 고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게 생분해 비닐이어가지고 빨리 썩는 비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걸 내려서 이제 애기한테 앉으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이거는 남아용 이제 소변기, 휴대 소변기거든요. 이게 어차피 시키는 김에 주원이도 어차피 나중에 쓸 거라서 이거는 그냥 영구 보관용으로 <laughs> 샀고, 남아용 소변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소변 받아주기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그고 집에 와서 이제 비우는 거죠, 소변을. 그리고 같은 날은 아니지만 제가 두리에서 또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두리 펭귄 비데 유아 변기 커버라고, 그 집에 비데 쓰고 있는 집안 있잖아요. 그런 집에 설치하기 좋은 이동성 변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휴대 유아 변기 커버라 해서 지금 이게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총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휴대하기 좋은 변기 커버고, 이렇게 세트로 사면 배변훈련 책을 한 권 주더라고요. 응가친구 안녕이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여행 다닐 때 쓸 수 있게 파우치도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렇게 약간 손잡이처럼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대변 볼 때 되게 편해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길 잡으면서 싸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위에 고리가 있어가지고 벽에다가 쉽게 걸어놓을 수 있고, 이것도 같이 오더라고요. 벽에 부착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그냥 올려놓고 쓰는 거거든요. 이게 완벽 고정이 된다기보다는 그냥 올려놓고 아이가 위에 올라가서 싸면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그 정도의 고정이고 옆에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안 쓸 때는 떼가지고 벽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으면 되겠죠. 시원이가 저랑 안방에서 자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서도 화장실 가고 싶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휴대용으로 쓸 수 있어서 이걸 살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이건 진짜 컴팩트한 사이즈더라고요. 제가 계속 이렇게 시원이를 잡아서 얼음 변기에다가 세워놓고 쓰는 게 시원이도 응가 같은 거 할 때는 되게 불안해하거든요. 그래서 잘 안 하기도 하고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파우치가 같이 오고 바로 꺼내면 이 정도 크기로 오고요. 이제 뭐 공공 화장실 갔을 때 변기 위에 이렇게 올려놓거나 지금 이렇게 접히는 부분에 홈이 있잖아요. 근데 리뷰를 보니까 다들 그 고민이 많더라고요. 이 사이에 아이 엉덩이 살이 끼진 않을까요? 이 고민이 되게 많으시다고 하는데 뭐 리뷰 읽어보니까 한 번도 사용하면서 그런 적이 없다고 하셨어가지고 저도 한번 사용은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여행 갈 때 진짜 편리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시원이가 계란 휘휘 저어주세요.
응.
<laughs> 어이구, 잘한다.
시원이가 끓였어. 우와, 우리 시원이가 만든 거 먹어볼까?
이거는 빨리.
시원이랑 카페에 왔습니다. 아, 시원이 오늘 어린이집 체육대회 있거든요. 2시 반에 하더라고요. 그 전에 낮잠을 자야 할 텐데 안 잘까봐 걱정이 큽니다, 지금. 슈크림 라떼 계절이 왔습니다. 우리 시원이는 딸기 주스. 여러분, 약간 슈크림 라떼가 밍밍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샷 추가에 오트로 바꾸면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시원이 쉬 한번 하고 올까?
응.
아, 쉬 한번 하고 자자.
야.
뭐야? 저쪽으로 데리고 가, 주원이. 네.
쭉 길게, 뒤도 징검다리 쭉 길게 이어서 목숨을 걸고 버텨요.
오늘 즐거웠냐고요? <laughs>